사회 좀
야, 조용히 해, 니네. 다 나가. 가. 떠들고 있어. 일은 안 하고.
여기서 참 안 나가는
<laughs> 아니, 지금 업무 시간에 지금 뭐 하는 겁니까, 쟤네 지금 여기 서가지고.
회의를 하시겠죠. 어떻게 하면 카더가든을 더 이렇게 돋보이게 만들 수 있을까?
얘네요?
본인은 모르지만 그 뒤에서 수많은 도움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앉아 계신 거예요.
아, 근데 아니에요, 저는. 제 스스로. 제 스스로. 그러다가 여기 있던 애 중에 한 명은 지난번에
아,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?
저거 바라죠. 야, 너도 가.
애완견이 제일 조용하신 것 같은데.
맞아요. 저 폴리, 저 연세대학교 과잠 입었거든요, 지금.
네. 아, 연세 고대일 수 있잖아요. 왜 연대?
연대 축제 가고 싶어가지고요.
아, 연대 축제.
네. S로. 아, 이게 아니구나.
아, 이분 할 줄 모르세요? 할 줄 아는 게 노래밖에 없구나.
노래도 요새 잘 못해요.
아, 근데 멋있어졌다.
그래요?
네.
제가 수염을 좀 계속 길러보려고.
네.
비시즌에는 이제 디카프리오 형님 같은 경우도 수염을 이렇게 길러요.
아니, 지금 계시는 분이 다른.
저희 고모가 예전에 진짜 그랬어요. 저보고 디카프리오 닮았다고. 디카프리오인데 몽골에서 태어난 디카프리오 같다고. <laughs> 저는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다 덮는 그 full beard 수염 하는 게 꿈이어가지고.
근데 그건 그렇게 자라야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네, 그래서 좀 노력해보려고. 일단은 길러보려고요.
메이크업 아티스트 분께서 그냥 그려주시면
<laughs> 근데 그리면 채워지겠죠.
아, 될 것 같은데.
근데 보이잖아요, 그린 게.
그쵸?
<laughs> 소개팅 자리라도 나갈 수 있잖아요. 나갔는데 그리고 나갔다고 생각하고 맞은편에 앉아 계시는 분이 속으로 야, 쟤는 그렸네, 수염을. <laughs>
아니, 뭐 소개팅을 염두에 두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뭐 something going on?
아, 올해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.
아, 진짜?
네.
아, 그 맘대로 돼요?
일단 의지라도 갖고 있어야죠.
의지가 없었던 적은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
재밌으시네. 아, 아나운서님 재밌으시셨네. 제가 얼마 전에 그 짠한 형 거기 나가가지고 제 입으로 얘기했어요.
예. 뭐라고?
하루 종일 여자 생각밖에 안 한다고. 진짜예요. 지금도 생각하고 있어요. 죄송해요.
아니야, 괜찮아요.
고나리가 관리를 오타라면서요?
맞아요, 맞아요.
몰랐어요. 저는 막 순 우리말 이런 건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, 고나리?
서로 이제 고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나리.
이제 그만하실 때 되지 않았어요? 그거 <laughs> jtbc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밑도 끝도 없이. 아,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아니,
아, 이건 그냥 인신공격인가?
그만.
<laughs> 이런 거.
내일
좀 어떠신 편이에요? 아, 무서우실 것 같은데?
무서울 것 같아요?
좀 제일 고참 아니세요?
제일 고참이죠.
그럼 뭐 일단 뭐 커피 같은 거 사오라 그러고 이런 거는 기본일 거고, 담배 심부름 가서 드시세요? <laughs> 야, 니네 발음 똑바로 해라. 뉴스룸 하고 싶어?
너는
똑바로 해, 그러면. <laughs>
사실 내가 관리를 하러 왔기 때문에 계속 이제 물어보는 건데 하루 일과가 하면 어떻게 돼요? 아까 막 직원들 엄청 뭐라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본인은 평소에 티피컬하게
아, 평소에 보통 한 제가 10시쯤 일어나요. 10시, 9시, 9시쯤 일어난다, 9시.
몇 시에 자요?
자는 거는 한 새벽 3시?
그래?
지금 얼마 못 자요, 제가 잠을.
그러네. 6시간밖에 못 자네.
네, 술을 먹어도 일찍 깨요. 그래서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아침에 농구를 봐야 돼요. 아침에 보통 이제 동부 경기들은 또 일찍 시작해서
어디 응원해요?
보통 저 같은 이제 전문가들은 팀 응원 잘 안 합니다.
아, 어, 어,
전반적으로 살피는 거죠. 대통령처럼. 이렇게 대통령이 특정 지역만 좋아하면 되겠습니까?
안 되죠.
다 좋아하듯이 저도 그렇습니다.
대통령 같다, 자기가?
대통령 같은 마음으로 하는 거죠.
그쪽 마음이다?
아, 그래서 일단은 일어나요. 그래서 조금 보면은 조금 졸려요.
어, 어,
보다가 그러면 좀 자요.
다시 자.
제가 일어나면은 이제 한 11시쯤 되면은 이제 바로 이제 배민을 켜요.
어,
그 하트 눌러놓은 거 제 목록이 있어요.
어,
이제 뭐 한 30개 정도. 아, 뭘 먹어볼까 오늘은
음,
이제 시켜요.
음,
보통. 예, 그럼 좀 졸려요. 밥 먹으면. <laughs> 그러면 이제 담배 한 대 피우고 자요. <laughs> 폴리랑 같이 자요. 그러면은 이제 또 얼마 못 자서 아, 이렇게 말하니까 많이 자네.
어,
2시쯤 이제 일어나요. 그러면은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이제 켜가지고 게임해요.
음, 어, 어.
2시부터 저녁에 약속 있을 때까지. 약속이 만약 7시다. 그러면 이제 6시 30분까지 해요. 그 다음에 대충 준비하고 이제 나가죠. 보통 저는 이제 먼 데를 안 가기 때문에 상수역을 자주 가거든요. 그 맨날 보는 애들 뭐 진범이 이런 애들 있어요.
개그진
아니요, 그냥 박진범이라고.
아, 난 너무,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하길래 연예인 그분 얘기하시는 줄 알고.
아, 술 먹고 그 이제 뭐 여기저기 뭐 전화 좀 해요. 취하면 좀 외롭고 이러니까 전화하다 보면 졸려요.
어,
자요. <laughs> 소파에서 침대까지 가지도 못하고 소파에서 자요.
어,
네, 그러면은 이제 아침에 다시 또 아침 되는 거예요. 그럼 농구 또 좀 보다가
또 여기 또 보고. 만약에 이게 여자친구가 생기면 사이클이 좀 어떻게 달라져요?
여자친구 있으면 여자친구 집에 있는다 치면은 보통 이제 미인들은 잠이 많지 않습니까?
음, 음, 음.
그러면은 네, 그건 아닌데 이제 그래가지고 <laughs> 침대에서 쏙 나와요, 몰래.
미인들만 하셨구나. 그건 아니라뇨. <laughs> 아, 이렇게 말하면 전 여친이 깨지 않게.
그래서 나와서 농구 봐요.
본인의 사이클에 있어서 좀 고민되는 포인트가 있어요. 이건 난 좀, 아, 이건 내가 좀 고치고 싶다.
아, 고치고 싶은 건까지는 아닌데 저는 술 자체를 막 이 음식이랑 이 술 이런 게 아니라 사실 친구들이랑 떠드는 게 좋은 거거든요. 술을 마시면 내 기분도 좋아지니까.
마시면서. 그쵸, 그쵸.
근데 이제 조금 줄여야죠. 제가 이제 통풍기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검진 받았어요?
네. 그래서 맥주 마시려면, 아, 마시려면이 아니라 내 통풍을 저기를 하려면 맥주를 좀 줄여야죠. 술을 좀 줄여야죠.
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무너져 있는 밸런스를 제일 먼저 찾아줄 건 첫 번째, 잠.
아, 잠.
모든 거의 근본은 잠이에요. 근데 지금 사이클이 너무 새벽 3시에 자면 이 호르몬이 세로토닌이라고 충분히 잠들 수 있는 호르몬이 나오지가 않아요.
아, 그래요?
네, 낮잠은 max 30분.
아, 그래요?
그 이상 자면 안 돼요. 그러면 저녁에 또 이게 영향이 끼쳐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 근데 그건 저도 느껴요. 잠을 많이 자야 되는구나, 이게.
아니, 잠을 많이 못 들었어. 잠을 많이 자야 되는 게 되게 그냥 풀로 그냥 7시간, 8시간 자야 돼요.
<laughs> 일찍 자야 된다? 잠이 안 오는데 어떻게 해줘?
낮잠을 오전에, 오후에 자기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거예요.
그래서 잠이 안 오는 거다.
예. 진짜 낮잠 자는 것부터 좀 줄여보세요.
그럴까요?
예.
근데 먹으면 너무 졸려가지고 제가 바로 눕거든요.
참아야지. 아, 그럼 배 나오지 또.
나왔어요, 이미. <laughs> 제 친구 재훈이라고 고등학교 때.
아니, 자꾸 모르는 사람 실명 얘기하지 마요.
그러면 낮잠부터 제가 줄이겠습니다.
40대 잘하려면 30대 때 뭘 해놔야 40대 때 빛을 발하겠죠. 그때 가서 뭘 할 생각하면 이미 늦었지.
그니까 유퀴즈 한번 나가야 되는데 뭐 나갈 거리가 없네. 그러니까 뭐 할까? 그런 생각해요. 갑자기 너무 손쉽게 누군가를 구해줄 수 있는 상황이 내 눈앞에 펼쳐졌으면 좋겠어. 그래서 이렇게 뭐 딱 구해서, 근데 너무 쉬워. 이렇게만 하면 돼. 그래서 그걸 누가 마침 영상으로 찍은 거야. 어? 카더가든 아니야? 그래서 이제 용감한 시민상 받아가지고 유퀴즈에서 이제 유재석 형님이 와, 용감한 시민 우리 카더가든!
막 훈훈한,
그래가지고 아, 그래가지고 아니 어떻게 그렇게 된 거예요? 아, 그렇게 됐습니다 하면서 이제
이미 머릿속으로 다 이미 멘트를 다 짰어.
저는 그런 상상하는 거 좋아해요.
와.
망상 저 진짜 많이 해요. 쓸데없는 망상을.
그러니까 하루 종일 여자 생각을 하지.
<laughs> 여자 생각이랑 내가 싫어하는 사람한테 내가 복수하는 상상.
<laughs> 다 망상 아니야. 가장 최고의 복수는 무엇이다? 보란 듯이 잘 사는 것이다.
아, 그래요? 좀 뭐 때리는.
카더가든 씨랑 이제 오늘 얘기를 해보니까 본인은 지금 굉장히 본인 삶에 만족하고 있다.
맞아요. 솔직히 좋죠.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데 그걸로 이제 먹고 살 수 있게 됐으니까.
그쵸, 이제.
좋은 인생이네요, 생각해보니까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이 직원들이 되게 좋아하던데 안 내려가요? 내려가요?
내려갈게요.
여러분, 강지영 아나운서님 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본부장님이 계신데 저랑 친하거든요.
네.
가셨네요, 어디? 이분이 대장님이시고 그 부하들인 거죠. 그러니까 여기는 신입 부하들인 거죠.
아, 죄송해요. 네. 네. 이렇게 험한 말하는 아티스트. <laughs> 이래 보니까 좀 어떠세요? 좀 챙겨주기도 하고 그런 건 딱히 없나요?
네네. 아, 많이 챙겨주시죠.
예를 들면 뭐가 좀 있었을까요?
어, 술을 좀 자주 사주시고요.
밥은 제가 잘 사잖아요.
맞아요.
술을 위주로 산다고 말씀하셨는데?
예.
얘라뇨. 저랑 카더가든 씨 같이 일하기 어떠세요?
아, 좀 짜증나요.
<laughs>
이게 저희 이제 회사에 나왔던
이게 뭐야?
음반들이랑 뭐 이게
아, 이거 장기하 씨 산문도 있네. 카더가든 씨 건 없는데?
카더가든 거 왜 없어? 잠깐만. 아, 제 거는 따로 어디다 <laughs> 해놨나 보네.
아니, <laughs>
스타라서. 지영 아나운서님 또 봬요. 알겠습니다.
맞춤법도 다 맞았고. <laughs> 아, 또 오늘 반가웠어요. 또 봬요.
네, 감사합니다.
손이 좀 거칠거칠하네.
우리 뮤지션들은
핸드크림도 좀 바르시고.
원래 이게 여기 보이시죠? 기타 쳐가지고. 네, 굳은 살.
기타 쳐가지고. 아, 굳은 살이 아니었어요, 그냥. 그냥 건조한 손이었어.
<laughs> 각질.
그냥 건조한 손이었거든?
<laughs>
그러니까 핸드크림.
알겠습니다.
네. 알겠어요. 오늘 촬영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